네, 이적시장 정리 세컨 타임입니다. 네.
여기는 비교적 움직임이 많이 없어가지고 욕을 좀 먹어야 되는 팀들입니다.
어, 누구죠?
많이 있어요.
아, 여기서 지금 우리의 이 탄은 네거티브한
이, 어, 야, 얘네들은 왜 이러냐. 그러니까 사실 이쪽은 우리가 전편에 있었던 애들은 많이 했잖아, 움직임이.
부정적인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팀들.
형이 욕을 좀 쳐줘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아, 저는 일부러 욕을 치지 않습니다. 우러나와야 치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네네네.
어.
억지로 하진 않겠습니다.
사람들 형 억텐 많이 한다고.
아, 아니에요.
그래요?
억텐이라고 요즘 그 놀리는 게 유행이야.
음, 유행이에요? 아, 그래?
아, 왜냐면 씨발 뭐
아, 바로 욕하는데?
그러니까 진심, 진심.
<laughs> 아,
텐션을 안 올리면 안 올린다고 지랄. 텐션을 올리면 뭐 억텐이라고 지랄.
억텐이라고. <laughs>
씨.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셰필드 유나이티드 보겠습니다.
음.
승격팀이죠?
네.
이 선수 형 기억하시죠? 올리버 맥버니.
음.
스타킹 여기 신는 애.
아!
발목 양말처럼 신는 애.
어, 불안해. 막, 정강이 부딪히면 정말 다칠 것 같아.
어, 부러질 것 같아. 더구나 걔가 하얗고 다리도 얇어.
근데 이 선수 덕분에 우리, 어? K리그에서 확실히, 어, 로페즈가 스타킹을 정말 맥버니에 비하면 로, 로페즈, 로페즈의 그 높이는 팬티 스타킹 높이에요.
로페즈가. 이만큼 신었지. 거의 그 정도야.
그 정도야. 근데 이거를 내렸다고, 어?
그 어떤 주심이 나가라 그러고, 어, 이거 제대로 하고 오라 그러고.
내렸다고 주심이 나가라 그러고. 잠깐 규정 설명드리면 정, 에, 스타킹은 아무리 내려도 됩니다. 근데 규정된 정강이 보호대만 가리면, 가리면 끝이에요.
신가드만 가리면 오케이.
저 막 여기다 디발라도 내려 신고 그래요. 맥버니는 얘 말, 예, 얘는 루즈 삭스야.
내려신는 선수 많아요. 얘 진짜 악마리야. 어, 거의.
거의 그 정도로 신고 있고.
어.
그러니까 그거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로페즈가 억울했겠죠.
네.
짜증나고.
졸라 억울하죠.
당연히 빡치지.
말도 안 되는 거지.
경기하고 있는데 그걸 시비를 걸어.
규정도 씨, 어, 야, 규정에 없는 걸 하는 거잖아.
막, 이게 규정에 있는 건 몰라. 그러니까 규정에 있는 거라는 건 시비 거는 거 아니야.
어, 네.
말이 됩니까, 그게? 어쨌든 올리버 맥버니 데려왔고요. 리스 무세 본머스에서 데려왔고, 칼럼 로빈슨, 루크 프리먼, 벤 오스먼, 자기엘카, 라벨 모리손, 베시치. 자기엘카
에이, 씨놈들, 이게 영입을 이따위라고, 개새끼들. 이건 뭐, 잔류하겠다는 거 말. 승격팀이 이딴 식으로 영입하면 안 돼. 또 잔류 못합니다. 으.
삐빅 억텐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 영입 좀 많이 했네.
<laughs> 근데 이제 자기엘카 같은 선수는 이제 믿음직한 선수죠.
예. 음. 아, 네, 네.
근데 라벨 모리슨 이거 복권 긁는 거거든요. 얘 멘탈 아시잖아요.
음. 아, 그렇지.
그리고 베시치? 하, 에버튼에서 자리 잡지 못한 선수.
음. 그럼 방금 말한 맥번이 흐물흐물대.
어, 흐물흐물해.
어.
리스 무세 본머스에서 서브 자원이었고, 좀 그래서 좀 이게 되나?
아하.
인상적인 영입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음.
이게 잘못하면 다시 내려간다.
다시 강등이다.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음.
다음 본머스 보겠습니다. 형의 팀 본머스잖아요.
아, 여기 심각합니다.
너무 안 좋아.
음.
단주마라고 클럽 브뤼에서 저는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 선수예요. 얘 데려왔고요.
음.
필립 빌링, 허더스필드에 있었던 선수. 이 선수는 아마 지난 시즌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로이드 켈리, 브리스톨에서 데려왔고, 잭 시즈, 루튼. 그러니까 다 하브리그에서 데려왔어요.
음. 물론 대단히 뭐 중요한 자원 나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똑같은 팀이야, 이 팀은 그냥.
그러니까 그러면 남들이 보강하는 가운데 도태될 수 있다는 거거든.
어. 음.
타이론 밍스랑 리스 무세가 나갔다지만 이들은 사실 주축 자원들은 아니었어요.
음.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다 쳐.
그러니까 나는 이해돼.
어.
이게 리버풀이 잘못한 거예요.
어, 아이브, 솔랑케 이런 선수들 지금 어, 다 벽돌, 어, 벽돌 던져주고 그, 어?
사기 맞아가지고, 와, 아, 아, 야, 그래, 차라리 하브리네 사자.
사기 맞아가니까 충격 먹어가지고 애들이 뭘 사는데 두려운 거야. 더 비싼 돈 주고.
어, 아, 예.
리버풀 그러면 안 됩니다. 아이브를 삼백억에 팔아? 이거는 보통 사기가 아니죠.
사기도 보통 사기가 아니죠. 이 정도면 리버풀이 축구계 조희팔이야.
이거 그 이 정도면 거의 한 오 년 징역 갔다 와야 돼요, 사실.
<laughs> 근데 리버풀이 진짜, 이게 뭐, 방금은 농담으로 한 얘기입니다만, 그건 범죄자들이니까.
어, 어,
요즘에, 그때 그 얘기했잖아요. 총 들고 협상하는 거.
어, 장사 잘해.
진짜 장사를 정말 잘해, 리버풀.
그러니까.
제대로 된 애 사오고, 못 쓰는 애들은 또 비싸게 팔아. 리버풀 진짜, 야, 어떻게 팀이 이렇게 바뀌냐.
그러니까. 음,
진짜 장사 못했던 팀인데, 최근에. 너무 잘, 리버풀은 팀이 잘 돌아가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본머스 약하다. 너무 약하다.
약하다.
예. 브라이튼 보겠습니다. 여기도,
뭐야, 닐 머페이? 음, 무슨 페이죠? 삼성페이는 아는데.
예.
<laughs> 아담 웹스터.
웹스터 룰인가요?
<laughs> 네. 레안드로 트로사드. 그 다음에 맥 클라크. 아론 무기. 와 있습니다. 아론 무기.
아론모이가 그래도 좀 뭐 잔뼈가 있는 선수인데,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위협적인 영입이 전혀 없다.
네. 음, 네. 음.
저는 이 뭐 헹크에서 들어온 트로사드 같은 선수는 좀 보고 싶긴 한데, 브라이튼은 내려갈 때가 좀 됐는 거 아닌가.
음. 됐다. 어, 네.
예. 좀 너무 약해요. 어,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럼 노리치 시티 보겠습니다.
근데 그, 나는 오히려 이런 팀들이 지금 잉글랜드 이적 시장이 정말 다른 리그보다 삼 주나 거의 삼 주나 빨리 닫히잖아요.
어. 너무 일찍 끝났지.
난 오히려 이런 팀들한테 방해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가격 살 때 마지막에 빡 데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 남아있는 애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예전에 기억나세요? 에버튼 감독 모예스.
음. <laughs>
맨유 트레이닝장에 가가지고 마지막 막 날아가, 쟤 임대올 새끼 없나?
어. 어.
이러면서.
<laughs> 저 임대 없나요?
<laughs> 어, 예, 예, 어.
예. 철조망에 이렇게 훈련하고 있는데, 어, 임대 좀, 네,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 또 눈이 얼마나 커.
어, 네. 이게 뭐 철조망 자국 생기고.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걸 못 하잖아, 얘네들이.
예. 못하지. 그리고 이 친구들은 영입 명단을 쫙 깔아놓는단 말이에요. 사실 빅클럽들은 돈이 있기 때문에 딱딱딱 딱딱딱 얘 안 되면 얘, 얘 안 되면 얘, 얘 안 되면 얘.
그러니까 이, 일, 이 순위 안에서 끝나.
그러면 들어와. 그래. 근데 이 친구들은 진짜 정말 쫙 삼 부, 사 부 리그까지 쫙 깔아놓는단 말이야. 시간 많이 걸려요.
그래요.
거기서 적은 돈으로 효과를 보게 되면서 옥석을 골라야 되기 때문에.
맞아. 그래, 그건 그래.
그러면 지금 촉박하다, 하위권 팀들은.
어. 그래, 맞아. 그런, 그런 거 맞네. 예.
네.
그런 건 좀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브라이튼 좀 안 좋고요. 노리치시티 보겠습니다. 랄프 페어만 데려왔고, 샘 바이람 데려왔고, 요십 드르미치 나왔고, 패트릭 로버츠, 아마도. 사실 저는 노리치는 저쪽에다 넣으려고, 저쪽에다 넣으려고 그랬어요.
어.
근데, 예.
근데 내가 한번 말해볼까요? 이름은 알아.
다 아는 선수들이에요.
어, 좀 한때 한 시즌 정도는 풍미했어.
음.
근데 그 다음에 보여줄 게 없는 선수들.
그러니까 페어만도 이제는 좀 나이가 있는 선수고, 샘 바이람은 리즈에서 핫하게 떴지만 좀 성장세가 많이 더뎌진 선수고, 드르미치 다 아시겠지만 별거 없는 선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한 번 했었어.
딱 한 시즌 뉘른베르크에서 빡 해서 우와 했는데 그 다음 띠였고, 패트릭 로버츠 맨시티에서 핫하게 떠올랐지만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 선수.
어. 어. 없고. 맨시티 그냥 묻어, 묻어서 온 선수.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복권을 긁는 느낌인데, 다만 노리치는 핵심 전력을 그대로 유지시켰습니다.
그래. 음.
티무 푸키 지켰죠.
어, 푸키.
그 다음에 맥스 아론스, 자말 루이스, 그리고 뭐 이번에 많이 했던 어, 켄 토트웰, 그리고 부엔디아, 어, 켄트웰, 토트 켄트웰.
음. 어, 캔트웰. 아, 토트 캔트웰. 그렇죠, 네.
예, 이런 선수들 다 있기 때문에 저는 철학으로 승부 볼 수 있지 않나, 노리치는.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넣었지만 저는 이 팀은 부정적이진 않아요. 어.
어, 하지만 이 팀이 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점이 많은 팀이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챔피언십에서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 실리 챙겨야 돼요.
네.
예전에 광주 남길 감독도 마냥 때려박다가 야, 이거 X되겠다 싶으니까 바로 내려앉았어요.
음. 어, 그렇습니다.
예.
네.
자, 그 다음 소튼 보겠습니다.
음.
주원형이 사실 최근 한 사 년 동안에 소튼을 강등, 이거 이 팀 이제는 강등 당하지 않냐?
음.
왜냐면 맨날 뺏겼거든, 주축 자원들을.
음.
근데 꾸역꾸역 살아남았습니다.
맞아요. 겨우겨우 살아남았죠.
예, 예.
네.
자, 데닝스 완전 영입했고요.
음.
야, 이것도 리버풀, 야, 이렇게 파냐, 데닝스를.
되게 비, 비, 뭐, 그래, 비싸게 팔았어.
비싸게 팔았어. 와, 예, 어쨌든 네.
음.
그 다음에 채 아담스라는 애 데려왔고, 무사 제네포, 케빈 단소 이런 선수 데려왔습니다.
음.
나간 건 매트하게, 생 갤러, 그 다음에 찰리 오스틴 나갔고요. 클라시 나갔고 스티븐 데이비스가 나갔습니다.
음.
저는 여기는 하센휘틀 감독이 풀 시즌을 딱 맡았을 때 어떻게 보여주냐, 그게 저는 관건이라고 봐요.
지난 시즌 위기 상황에서 소튼을 맡아가지고 어쨌든 잔류시켰습니다.
시켰어요. 예.
예, 그리고 벤치에서의 카리스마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켜보겠습니다. 그 경험이 많은 감독이잖아요.
아, 라이프치히 때 좋았거든.
네, 한, 한시, 한, 뭐, 한때는 분데스리가를 풍미했으니까.
한 시즌에 빵 했지. 맞아요. 그래서 막 바이언 링크도 나오고 그랬어, 하센휘틀은.
네. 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크리스탈 팰리스 보겠습니다. 제임스 맥카시를 에버튼에서 데려왔고요. 조던 이지은. 아, 이 선수 진짜 못하는 선수인데.
음.
그 다음에 빅토르 카마라사, 게리 케이힐 데려왔고요. 아론 완비사카 나갔고, 펀천 나갔고, 파페 수아레 나갔고, 사코 나갔습니다. 자하를 지켰다는 거 오케이 인정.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는, 근데 전 자아를 지켰다는 게 새로운 영입 것 같다.
아, 그 정도다.
아, 그 정도로 무게감이 있는 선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거는 뭐 맞습니다. 예, 여기도 조금 보강이 부족하지 않나 싶고.
네. 음.
그다음 번리 보겠습니다. 번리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되게 타겟터형 공격수가 많아요.
애슐리 반스, 우드.
애슐리 반스, 그 다음에 크리스 우드, 예전에 있었던 샘 버크스 뭐 이런 선수도 그런데 이제 제이 로드리게스 이 선수는 부상 때문에 아쉽게 성장세가 멈췄지만 나름 촉망받았던 poacher 스타일의 선수거든요.
음. 네.
데려왔고요. 우리가 또 좋아했던 에릭 피터스, 피칠가.
에릭 피터스.
그 다음에 베일리 피코크 페럴, 여기 이마트인가 봐요.
음.
피코크가 있어. 뭐, <laughs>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데니 드링크워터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음.
그리고 토미트리 나갔고, 근데 닉 포프가 있잖아.
잘 괜찮네.
골키퍼가 닉 포프가 있기도, 그, 저는 그래서 이게 그건 것 같아요.
아, 네네. 번리 치고 괜찮아.
저는 이적 시장 동안에 한 거 없다. 놀았다.
응, 응.
그러나 번리는 원래 전력이 탄탄했고 센터백 벤미나 타르코스키 같은 선수들을 내보내고, 그러니까 데려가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켰기 때문에 버틸 수 있지 않나?
그래. 그러니까 선수 비교 역습.
어.
지난 시즌에 힘들었던 건 유로파를 병행했지만 이번 시즌 유로파도 병행하지 않는다. 이 정도 스쿼드면은 우리가 원래 기존 했던 대로 경기를 풀어나가면 잔류 정도는 무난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보는 것 같아요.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웨스트햄 보겠습니다. 웨스트햄은 사실 움직이기는 많이 움직이는데 전 나간 선수가 좀 많다고 봐서 예, 볼게요.
아, 너무 많이 나갔네.
일단 세바스티앙 알레, 프랑크푸르트에서 데려왔죠. 이 선수는 일부 제법 많은 이 전문가들도 오히려 루카 요비치보다 알레가 진퉁이다 라고 얘기하는 정도 분들이 있을 정도로.
낫다. 왜냐하면 루카 요비치 알레 없었으면 그 정도 골 못 넣었다.
그렇지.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파블로 포르날스, 이거 펠레그리니가 눈독 들이던 선수, 또 잘 알 거예요. 그리고 아제티라는 선수를 데려왔는데 나간 선수가 아르나우토비치 나갔죠. 오비앙 나갔죠. 그 다음에 루카스 페레스, 옥스포드, 샘 바이람, 캐롤, 아드리안, 나스리 다 나갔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주축 자원이라고 할 수 있었던 선수는 둘 정도예요.
음.
아르나우토비치랑 오비앙.
네.
오비앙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근데 그래서 저는 굵직하게 포르날스와 알레를 데려온 건 좋은데 이들이 경쟁해야 될 팀들이 에버튼, 레스터 같은 팀이잖아요.
음, 음, 음.
중위권 팀들. 거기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지 않나.
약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때 펠레그리니가 뭐 자신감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내보낸 거는 야 스쿼드 정리해야 된다 이거.
능력 있는 감독이지. 그렇지. 그건 어.
어, 쓸데없는 일 너무 많다라고 해서 정리를 한 것 같고 뭐 이 정도면은 우리 좀 정리한 시즌으로 삼고 뭐 중위권 정도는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감의 발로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음. 음. 네, 네, 펠레그리니는 또 우승하는 감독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울버햄튼. 울버햄튼은 명확해요. 사실 추가적으로 연결 많이 했다기보다 완전형, 그러니까 임대 형태로 데려왔던 선수 두 명을 딱 굳혔습니다. 덴동커, 라울 히메네스, 그 다음에 페드로 네토 라치오에서 데려왔고요.
음흠.
패트릭 쿠트로네, 밀란의 약간 느낌이 사실 제이의 인자기 느낌이거든요.
오, 맞아요.
굉장히 또 결정력이 좋은 선수, 이 선수 데려왔고요.
네.
조르단, 그 다음에 크리스투방, 뭐 이런, 아, 바이오 레알 마드리드에서 임대 왔습니다.
음.
여기는 저는 조직력으로 밀고 간다.
풍성하네. 음.
예, 그리고 네투 감, 아, 저, 네투란다. 누누 감독. 누누 감독은 또 이거 전형적인 의적, big club killer 아니겠습니까?
음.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한 번 더 믿어줄 수밖에 없죠.
아, 이거 무조건 가야죠.
너무 잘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빅식스 중에 세 팀입니다. 일단 첫 번째 리버풀입니다.
음.
자, 셉 반덴베르흐 데려왔고 하비 엘리엇 데려왔고 아드리안을 데려왔습니다. 이건 뭐
의미 없어요. 이거 다 이 선수들 다.
아드리안은 근데 사실 알리손 이렇게 부상당한 거 보면 잘 데려오긴 했지.
음. 아, 그 골키퍼는 그렇지.
어, 예, 왜냐하면 이번 육 주 부상 생각하더라고.
네. 그렇지. 네.
이거는 진짜 안 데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데니 잉스 나갔고 미뇰레 나갔고 모레노 나갔고 스터리지 나갔습니다. 그래서 net spending은 플러스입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필요했던 포지션 볼게요. 이 선, 이 팀은 기본적으로 자원이 풍부해. 그래서 백업만 있으면 됐어요.
음.
저는 백업 레프트백 필요했다. 백업 라이트백 필요했다. 백업 공격수도 필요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포지션에 아무도 영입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떼워 쓸 수 있는 선수들은 있어요. 왼쪽 풀백 밀러 쓰면 돼요.
음.
오른쪽 풀백 조고메즈 쓰면 돼.
음흠.
최전방 공격수 오리기 쓰면 돼.
네.
그러나 과연 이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여기는 비교하는 레벨이 이제 다른 팀이 아니에요. 유럽 최정상에 있는 팀들이랑 비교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 그 부분에서 아쉽다.
이거죠. 지금 리버풀 강하다. 챔스 우승했다. 그 애들 다 전성기다.
음.
주요 젊다. 이런 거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리그에서의 경쟁자를 봤을 때 경쟁자는 어쨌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근데 리그에서 우승팀이 더 발빠르게 움직이고
그렇지.
시티가.
영입을 하고 풍성하게 만들었는데 리버풀은 그에 비해 아무것도 안 한 거와 다름이 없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불안한 거지.
그렇지.
네.
저는 리버풀, 그러니까 클롭 감독의 의중은 알겠어요. 괜히 어설프게 선수 데려와서 스쿼드 포화 만드느니 이대로 쭉 간다. 알겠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렇죠.
예, 좀 그런 거 있다.
네.
리버풀은 그래서 저는 평점을 좋게 줄 수 없습니다.
음흠.
D.
D. 안 한 거다. 아무것도 안 했다.
아, 이거 안, 안 했다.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첼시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평점이나 이런 걸 줄 수 없어요. 왜냐면 이적시장 징계니까. 마테오 코바치치 완전 영입했고 메이슨 마운트 임대 복귀시켰고 풀리식은 지난 겨울에 사는 거 이제 쓸 수 있는 거고 램파드 감독이 들어온 게 가장 크죠. 아자르 내보냈고 루이스 내보냈고 이과인 내보냈고 그 사이 뭐 짜잘한 방출이 있었습니다. 필요했던 포지션 뭐 공격수, 미드필더, 포워드, 라이트백 다 필요했는데 영입을 못합니다.
음.
어, 할 수가 없었어. 저는 이번 시즌의 첼시의 모든 명운은 램파드에게 달려있다.
어, 맞아요.
예.
네. 지금 사실 지난 시즌에 사리 감독을 살렸던 아자르마저 없거든요.
그렇죠.
지난 시즌 사리의 팀보단 사리볼 같은 소리가 아자르볼이었어요. 사실.
아자르가 하드 캐리했죠.
짜르볼이었어. 짜르볼.
예.
짜르볼이었는데 이제 아자르도 없습니다. 결국 이제 어, 팀을 이끌었던 선수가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새로운 감독에게 포커스가 몰릴 수밖에 없고 램파드의 능력이 중요한 첼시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맨유 보겠습니다. 저 맨유는 여기 있어야 되나 저기 있어야 되나 헷갈리는데 들어보면 아마 아마 좀 공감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맨유. 음. 빤스 벗고 소리 질러! 맨유! <laughs>
이제 완전 가는 거예요?
아, 이거 맨유 팬들.
핑크 빤스를
아니, 맨유 팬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오늘 핑크반스 아닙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무슨 색이야? 빨강인데? 와, 형 진짜, 와, 원색 진짜 좋아한다. 새빨간색이네.
대표팀 유니폼 색깔입니다.
이거 맨유 레드데빌스 아니야.
<laughs> 네, 네.
이렇게 커밍아웃을. 형 찌른 빨간 피 나오죠?
예.
맨유 팬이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네. 자, 해리 매과이어를 데려왔습니다.
음.
아론 완비사카 데려왔고 다니엘 제임스 데려왔고 저는 세 명 다 굉장히 좋은 영입이라고 봐요.
음.
자, 그리고 루카쿠가 나갔고 발렌시아가 나갔고 에레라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문제입니다. 보세요. 필요했던 포지션은 루카쿠가 나갔고 믿을 만한 공격수가 없었기 때문에 최전방 공격수가 있었어야 돼.
어허.
그리고 에레라라는 확실한 미드필더가 나갔기 때문에 센터 미드필더가 있었어야 돼.
음.
센터백이 있었어야 되고 라이트백이 있었어야 돼. 센터백이랑 라이트백은 적절한 영입 딱 데려왔어.
어허.
그런데 진짜 필요로 하는 센터 미드필더 한 명, 공격수 한 명을 데려오지 않았다.
아.
저는 이게 문제라고 봐요.
아, 왜요? 공격수 열두 골 이상 넣을 수 있는 래시포드가 있잖아요.
방아줄 준비하시고요. 박공구 한가 아시죠? 지금 박이 없대. 다 팔려가지고. 다 형 때리려고 상암에 모여가지고 형 육만 대 맞아야 돼.
<laughs> 네. 그리고 그럴 바에 이민 가죠.
<laughs>
네, 저 이민 가겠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좀 그래서 좋은 영입을 세 명이나 했음에도 불구하고 센터포워드와 미드필더를 영입하지 않은 건 이건 너무 아쉬운 일이다.
음. 미드필더? 어떤 미드필더 얘기하는 거지?
저는 에레라니까 자, 폭바가 있어.
잠깐만, 맥, 아, 아, 아.
우리가 마티치랑 맥토미나인이 있다 치는데 여기서 이 교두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미드필더 하나가 저는 있었어야 되지 않나.
음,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불가능했을지 모르겠지만 에릭센이 딱 돌았으면 저는 맨유 미드필더진 정말 좋다고 보거든요.
음, 그럴 수 있지.
이런 영입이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음, 네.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음.
예.
뭐 기존에 있는 선수들을 믿고 있는 거겠죠. 뭐 마타 이런 선수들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아쉽죠.
공격수도 아쉬워.
근데 맨유는 뭐 영입 잘했, 잘했어요.
세 명은 잘 데려왔어요. 어.
잘했었는데 정리할 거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벌어야 돼.
루카쿠나 뭐 발렌시아, 에레라 이런 선수들 정리하는 게 아니야.
음.
다른 선수들 정리를 했어야 됐었어.
그러니까 이를테면 다르미안, 진작에 프레드 다, 그러니까 프레드는 한 시즌밖에 안 됐으니까 뭐 그렇다 치지만 내보내야 돼.
어, 로호. 어. 어. 그러니까 그걸 못 하고 있습니다.
어. 빨리 내보내고 빨리 채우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안 돼.
네.
예.
맨유는 진짜 다음 시즌에 정리해야 돼요.
정리해야 돼요.
네, 이 선수들도 나이 하나하나 먹어가니까.
음.
좋습니다. 이적시장 정리 이 탄이었습니다.